안녕하세요. 한국항공대학교 AI자율주행시스템공학과 김필훈 교수라고 합니다. 오늘은 2022년 신설되는 AI자율주행시스템공학과에 대해서 소개를 할까 합니다. 저희 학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자율주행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먼저 자율주행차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운전자의 조작 없이 목적지까지 차량 스스로 주행 환경을 인지하고 판단하고 제어하여 운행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인지, 판단, 제어, 영어로 각각 perception, decision, control 이 세 가지가 자율주행을 가능하게 하는 프로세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람이 운전을 하려고 해도 우리는 주변 환경을 이게 눈으로 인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인지한 주변 환경을 바탕으로 어떻게 운전해야 할지 판단을 하고, 판단한 주변 상황에 맞게 차량을 적절하게 제어를 해야 되잖아요. 기존에 이렇게 자동차들이 했던 인지 판단 제어의 프로세스를 자율주행차 스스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율주행 자동차가 몇 단, 레벨 몇이다, 몇이다 이런 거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 이런 단계별 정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 단계가 있는데 여러 분류 체계가 있지만 보통 미국 자동차 공학회에서 정한 그 표준이 많이 이용되는 편입니다. 먼저 레벨 0는 자율주행이 없는 그냥 일반 자동차고, 레벨 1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라고 하죠. 여러분 많이 들어봤을 텐데 smart cruise control 혹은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적용된 레벨이 레벨 1이고, 레벨 2는 지금 현 시점에서 적용되고 있는 양산되고 있는 자동차에 적용된 자율주행, 반자율주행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이나 이런 것들이 레벨 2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레벨 3는 이제 운전자의 개입이 거의 필요하지 않고 안전을 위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하지 않는 그런 단계를 말합니다. 사실상 자율주행 차가 운전을 하게끔 해놓고 사람은 잠시 쉴 수 있고, 그러다 복잡한 곳에서는 사람이 다시 운전하고 이런 수준을 말하고요. 레벨 4 같은 경우는 레벨 3에서 불가능했던 영역이 있을 텐데 그거까지 다 커버할 수 있는 사실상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한 레벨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운전자는 목적지만 입력을 하면은 자율주행 자동차가 알아서 운전을 하는 그런 단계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벨 5 같은 경우는 그 4단계까지는 운전자석이 있었지만 레벨 5부터는 운전자석조차도 없는 완전 무인 자동차를 레벨 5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레벨 0부터 레벨 2까지는 사람이 운전한다고 되어 있고, 레벨 3부터 레벨 5는 시스템이 운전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벨 0부터 레벨 2까지는 사람이 운전을 하되 시스템이 도와주는데, 레벨 3부터는 시스템이 주로 운전을 하고 사람이 도와주는 그런 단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레벨 3 같은 경우는 이게 자율주행차가 사고가 났을 때 그 책임이 사람이 아닌 자율주행 시스템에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완성차 업체에서도 레벨 3의 기술이 있을지라도 쉽게 출시를 할 수 없는 그런 단계입니다. 이렇게 자율주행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여러분도 뉴스를 보셔서 아시다시피 자율주행 분야는 이게 전망에 대해서 말이 많잖아요. 그래서 정부의 8대 핵심 산업, 핵심 선도 산업, 그리고 13대 혁신 성장 동력 분야, 그리고 12대 신산업 분야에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그래서 최근 산업계의 핵심 과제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벤츠, GM, 포드, 도요타 등 대표적인 전통적인 자동차 기업뿐만 아니라 구글, 우버, 아마존 등 해외 IT 기업들도 자율주행차를 연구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현대 기아차를 중심으로 여러 대기업들과 IT 기업이 자율주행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라는 이제 전략 컨설팅 회사가 있잖아요. 거기서는 이제 2025년 자율주행 자동차 시장 규모는 420억 달러, 그리고 2035년 4대 중 한 대는 자율주행 자동차가 될 것이라고 예견을 했고, 내비건트 리서치라는 시장조사 전문기관에서는 2035년 자율주행 자동차의 시장 규모는 1조 1,520억 달러, 그리고 2035년 4대 중 3대는 자율주행 기술을 탑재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굳이 이런 기관들의 얘기를 인용하지 않더라도 이제 자율주행이 우리의 눈앞에 와 있고 시장 규모가 더 커질 거란 건 누구나 다 예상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 한국항공대학교에서도 이런 산업계의 추세에 맞춰서 이 분야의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해서 AI 자율주행 시스템 공학과를 개설하게 되었으며, 학과 설립과 동시에 교육부로부터 소프트웨어 중심 사업에 선정돼서 많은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런 배경으로 신설된 AI 자율주행 시스템 공학과는 미래의 핵심 기술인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주행 분야를 선도할 융합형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차의 개발은 기계, 전자전기, 자동차 공학, 센서, 컴퓨터 공학, 이런 다양한 공학 분야가 융합되어야 하지만 가능한 분야입니다. 따라서 우리 학과의 목표는 해당 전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모든 공학적인 요소를 종합적으로 그리고 융합 교육을 지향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반 이론과 기술을 바탕으로 자율주행 및 비행, 로봇 제어, 자율주행 시스템 플랫폼, 딥러닝, 신경망 이론 등 AI 및 자율주행 분야의 첨단 지식과 실습 위주의 교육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자율주행 시스템 공학과라고 해서 자율주행 자동차만 공부하는 건 아닙니다.
물론 초점은 자율주행 자동차에 맞춰져 있고 자율주행 자동차 플랫폼을 자체를 공부를 하기도 하지만 저희의 목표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자동차, 로봇, 드론과 같은 모든 자율 모빌리티 시스템을 공부하고 연구를 합니다. 특히 학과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자율주행 플랫폼보다는 AI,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쪽에 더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합니다. 또 우리 대학이 항공 특성화 대학인 만큼 드론이나 요즘 얘기가 많이 나오죠. UAM, Urban Air Mobility 등 자율비행에 대한 공부와 연구도 할 수 있고 이런 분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것은 저희 AI 자율주행 시스템공학과의 교육 체계인데요. AI 자율주행 시스템공학과는 소프트웨어 학과와 스마트 드론공학과와 함께 AI 융합대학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학과와 연계한 체계적인 인공지능 및 소프트웨어 교육이 가장 밑바탕에 깔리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 슬라이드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자율주행 자동차는 다양한 공학 분야가 융합되어야만 가능한 분야이므로 기계, 전자, 컴퓨터, 통신 등 학문을 융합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여기 AI 소프트웨어 교육원에서도 지원을 받는데 창업 지원이라든가 자율주행 인프라 구축, 그리고 자율주행 경진대회를 참가하고 해외 인턴 참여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학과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실습 및 설계 프로젝트 기반 실무 위주의 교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아래 그림에 보시면은 두 개의 트랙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취업을 위한 실무형 산학 연계 트랙, 그리고 창업을 위한 창의형 모빌리티 트랙, 설계 트랙이 있습니다. 이미 자율주행 모빌리티 관련 많은 산업체와 연계가 진행되어서 커리큘럼을 개발 중이고요. 미래 모빌리티 산업 수요를 조사하고 이를 교육 과정하고 강의 내용에 반영을 하고, 그래서 산업계가 추구하는 기술을 선별적으로 가르치는 소비자 중심의 교육을 진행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페이지는 저희 AI 자율주행 시스템 공학과의 커리큘럼, 교과목 소개입니다. 그래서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했는데요. AI 소프트웨어 기초는 1, 2학년 대상으로 이제 처음 학교에 들어왔으니까 소프트웨어와 AI에 대해서 기초 역량을 위해서 수학, 그리고 과학 기본 과목들, 그리고 프로그램 기초 과목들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AI 융합 역량에 대해서는 인공지능에 대해서 제대로 이제 배우기 시작하고서 이런 실습 과목을 위주로 기계학습, 딥러닝, 이런 embedded 시스템 이런 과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AI 모빌리티 심화 역량에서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계, 전자, 그리고 통신공학과에서 배우는 그런 과목들을 융합해서 저희 자율주행 시스템 공학과에 맞게 설계를 해서 커리큘럼을 짰습니다. 그래서 모빌리티 동역학, 모빌리티 센서, 모빌리티 네트워크 이런 과목들이 있어서 융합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빌리티 실무에 대해서는 이제 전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렸듯이 창의 모빌리티 설계 트랙, 그리고 실무형 산학 연계 트랙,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서 이제 창업을 하고 싶거나 대학원을 진학하고 싶은 학생은 창의형 모빌리티 설계 트랙을 들으면 되고, 취업을 하겠다 그런 학생은 실무형 산학 연계 트랙을 수업을 들으면서 문제 해결하는 방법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으면 실제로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어 봐야겠죠. 지금 자율주행 시험실 인프라가 지금 현재 이와 같이 구축이 되어 있고요. 앞으로 더욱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금 여기 초록색 그림에 있는 자동차가 한 요 정도 크기 되는 소형 자율주행 모형 자동차인데요. 이런 자동차가 주행할 수 있는 실험실 설계 트랙이 아래 그림과 같이 고속주행, 직선도로, 곡선도로, 그리고 교차로 등의 자율주행 트랙이 있고, 교통신호체계도 있고, 신호등도 있고, 통신 인프라, 그리고 터널까지 이런 다양한 인프라가 있어서 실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율주행 시뮬레이터, 그리고 개발용 PC, 딥러닝 서버가 구축이 되어 있고, 이외에 이제 앞으로 지금 이 가운데 보시는 하얀 차는 이제 실차의 2.5분의 1 정도 크기의 차거든요. 그래서 1.5m, 1.5m 이 정도 되는 큰 차인데, 이런 건 이제 3, 4학년 때 공부를 하고, 아까 초록색 조그만 모형차는 1, 2학년 때 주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이런 자율주행 자동차의 실제 차량은 아니지만 그 작동 방식과 시스템은 실제 차량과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교육을 실시하고, 물론 실차를 이용한 자율주행 교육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AI 자율주행 시스템 공학과에 오시면 이런 인프라를 최대한 이용하고 공부를 해서 실습할 수 있고, 이를 바탕으로 교내외 그리고 국내외 다양한 자율주행 대회를 참가하도록 독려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